다시, 레디. 액션! 엄마, 셀 수의 계산이 이상해요. 뭐가? 뭐? 앞에서부터 하는 거와 뒤에서 어. 하는 것이 너무 달라요. 자세히좀 말해보렴. 38 빼기 18 빼기 18 더하기 17을 계산하는데, 뒤에서부터 계산하니 게, 계산하는 것이 너무 달라요. 그건 말이지. 박수요. 나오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레디. 자, 엄마 세수의 계산이 이상해요. 뭐. 뭐가? 앞에서부터 하는 거와 어. 뒤에서 하는 거와 답이 달라요. 자 세수 네. 말해보요. 14 빼기 18 더하기 17을 계산하는데, 뒤에서부터 계산하면 답이 이상해져요. 왜 그렇죠? 그것만이지. 박수!